다 개헌했어요. 사람 꽉 찰 것 같지도 않은데 맨 뒤에 가운데 자리를 줬네? 문이 굳게 닫혀 있어. 이곳은 사기입니다. 이곳은 사기 장소입니다. 조심하세요 형님들. 뭔 말인지 알지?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아직도 에스토니아의 탈린입니다. 오늘 밤 버스로 라트비아 리가로 넘어갈 건데 아직 시간이 좀 많이 남았고 이렇게 밤에 늦게 가서 새벽에 도착할 때는 배를 미리 꽉 채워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 에스토니아에 유일하게 하나 있는 뷔페를 가려고 합니다. 좀 내려와 보니까 저기 위에 북유럽은 뷔페 식당이 많았는데 여기는 찾아보니까 없더라고요. 근데 여기 에스토니아 탈린에 그래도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거기 가서 배를 채우려고 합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이 에스토니아의 날씨가 한 십 도? 이 정도 됐거든요. 근데 오늘 갑자기 날씨가 이십 도가 됐습니다. 그래서 좀 따뜻해요. 이렇게 하루 사이에 십 도가 차이가 날 수가 있나? 근데 물어보니까 에스토니아의 정상적인 기온 변화라고 합니다. 그 유일하게 있는 뷔페가 탈린 린나홀 주변에 있습니다. 여기입니다. 탈린 익스프레스 호텔이라는 곳에 템포라는 레스토랑이 있어요. 이거 결제가 셀프 시스템인가 봐요. 이게 수프, 그리고 뷔페, 그리고 디저트 포함된 게 십이 유로. 그냥 뷔페 플러스 디저트 십 점 오. 이거는 수프 뷔페, 디저트 뷔페가 팔 점 오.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원하는 스타일로 먹으면 돼요. 이게 신기하네. 셀프 시스템 결제라니. 이 영수증을 갖고 있어야 되겠죠? 음식 종류가 막 엄청 많진 않은데 이 정도 한 만 칠천 원 정도에 이 정도면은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에스토니아에서 다른 도시를 더 가려고 했는데 발트해 나라들은 수도 쪽만 이렇게 많이 발전이 돼 있어가지고 수도가 숙박시설도 많고 볼거리도 거의 다 몰려 있어요. 다른 도시들 보니까 어, 숙박이 보통 가장 저렴한 게 수도 탈린의 가장 저렴한 숙박보다 한 두 배? 이 점 오 배 정도 비싸더라고요, 숙박이. 그리고 막상 넘어가도 볼거리가 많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이동 시간, 이동 교통비, 거기에다가 숙박비, 어, 다 생각해보니까 합리적이지가 않아가지고 바로 라트비아 리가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래도 여기 소개를 했으니까 맛이 어떤지는 얘기해줘야 형님들이 여기 에스토니아 여행 와서 먹어보겠죠? 음, 이건 완전 갈비찜 고기인데? 양념만 다른 갈비찜. 에스토니아식 갈비찜. 음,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감자.
음, 완전 찐감자. 완전 한 끼 배부르게 먹고 싶으면은 그냥 음식점 대신 점심에는 여기 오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먹는 거는 패스하겠습니다. 뷔페를 먹었는데 더 초췌해졌죠? 너무 과식해서 다 개운했어요. <laughs> 아, 자, 이제 에스토니아 탈린에서 어, 라트비아 리가로 이동하기 위해서 버스 타러 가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개원해서 그런가요? 하늘도 지금 개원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떠나는 날이잖아요. 저기가 이제 탈린 플릭스버스 타는 탈린 버스 터미널입니다. 좀 너무 구시가지랑 동떨어진 곳에 있긴 해요. 야, 이거 플릭스버스가 하얀색이라서 플릭스버스인 줄 몰랐네. 뭐지? 사람 꽉 찰 것 같지도 않은데 맨 뒤에 가운데 자리를 줬네? 이거는 누워서 가라는 얘기죠? 아니네요. 이건 뭐지? 나 왜 이 자리 준 거지? 아, 라트비아 도착했는데 하필 이십사 시간 프론트 안 하는 숙박을 예약했습니다. 안에 들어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숙소 쪽으로 이동할게요. 아마 가서 체크인이 안 되면은 여기로 돌아와야 될 것 같습니다. 라트비아 이거 자판기에서 불닭볶음면도 파네. 불닭볶음면 아직도 인기가 상당하긴 한가 봅니다. 여기 버스 터미널 주변이 그래도 여 리가에서 가장 번화가 쪽이거든요. 어, 근데 평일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엄청 조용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여지는 거는 밤거리가 그렇게 위험한 느낌은 없어요. 여기 그래도 숙소 주변에 맥도날드도 있고 이 서클 K도 있네요. 맛있고 사면 되겠다. 뭐 메시지 온 걸로는 셀프 체크인 된다고 써 있었는데 셀프 체크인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문이 굳게 닫혀 있어. 일단 뭐 날씨가 춥지가 않아서 그래서 버티는 것도 사실 무리가 없을 것 같고, 혹시나 호스텔 다른 숙박하는 사람이 나와서 아까 그 편의점을 갈 수도 있잖아요. 이 앞쪽에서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누군가 나올 거라 생각하고 밖에서 두 시간 기다렸는데 안 나올 것 같아요. 아무도 안 오고. 기껏 과자까지 하나 사 먹었는데 청소해야 된다고 나가래요. 노숙은 아니죠. 서가지고 이렇게 대기하는 거는 진짜 처음인데, 일단 들어가게 되면은 영상을 이어서 오늘 영상을 이어갈지 내일 영상을 이어갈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일찍 체크인 시켜줘가지고 방에 들어가서 일찍 잤어요. 다 이제 여기 리가 시티를 좀 돌아다녀 볼게요. 어, 이 도시에서 볼만한 거, 탑 안에 드는 거는 다 여기 주변에 있어가지고 금방 돌아볼 것 같습니다. 저게 리가 독립기념비예요. 라트비아의 독립을 위해서 싸우다가 목숨을 잃은 라트비아인들을 위해서 헌정된 기념비라고 합니다. 한 사십이 미터 정도 된다고 해요. 앞에 좀 가까이 가서 보고 다음 장소로 이동할게요. 기념비 양옆으로는 공원이 돼 있고 이쪽 길로는 자동차가 못 지나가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저기 근위병 같은 분들도 서 있나 보다. 이게 실제 사람이 아니네? 어? 저희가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아, 아 사람 맞구나. 무슨 네모난 판 위에 올라갔는데 미동이 없길래 저는 무슨 밀랍 인형인 줄 알았어요. 여기까지 올라와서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리가가 그리고 독일식 아르누보 건축 양식이 가장 많이 남아 있어가지고 또 이쁜 도시로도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숙소 사장님한테 들었는데 여기 번화가 같은 곳에서 여성분들이 술 먹자고 유혹해가지고 어디 술집 따라가가지고 잘못해서 술 먹으면은 술값 덤탱이 당하기 엄청 쉽다고 합니다. 제가 아는 선으로는 이거랑 여기 두 곳입니다. 리뷰 보면은 진짜 그런 얘기밖에 없어요. 여행지 함정, 로맨스 사기 장소, 관광객을 위한 사기 행위는 피하세요. 이곳은 사기입니다. 이곳은 사기 장소입니다. 조심하세요 형님들. 뭔 말인지 알지? 저는 저기 가고 있어요. 리가 대성당. 하지만 제가 웬만한 성당은 다 들어가지만 리가 대성당은 들어가지 않을 겁니다. 성당에 입장료가 있다. 그냥 겉만 보는 거죠 뭐. 근데 이 성당은 생각보다 큰데요? 입장료는 육 유로인가 오 유로 이 정도로 본 것 같아요. 리가는 보니까 이렇게 광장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와보니까 문도 닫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알아본 거로는 여기 직접적으로 진짜 방문하실 분들은 다른 시간 말고 열두 시에 오세요. 열두 시에 오면은 오르간 연주가 진행된다고 해가지고 그때 오면은 되게 웅장하고 되게 뭐라 해야 되지? 홀리되는 느낌 받으면서 구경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삼형제라는 건물입니다. 이렇게 하나, 둘, 세 개인데 두 건물은 뭔가 형제 건물 같은데 한 친구는 조금 다른 느낌이죠. 배다른 건물. 아, 건축가가 다른 건물? 이게 근데 왜 삼형제라고 불리는지는 정확하게 이유는 모르겠어요. 가이드분 얘기하는 거 살짝 들어보니까 이 왼쪽 흰색 건물부터 백 년씩 차이가 나는 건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라트비아 건물 양식 역사에 있어서 좀 중요한 건물이라고 해요. 여기 리가도 탈린하고 비슷하게 구시가지에 웬만한 볼거리는 다 깔려 있어가지고 하루면 다 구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그리고 스웨덴 문이라는 곳입니다. 에? 맞아 이거? 근데 뭐 그렇게 막 어마어마한 느낌을 주는 문은 아닌데 가는 길에 있어서 다음 장소로 <laughs> 이동할게요. 여기도 보니까 마트가 똑같이 리미 익스프레스가 있네요. 이 발트해 쪽은 다 똑같은 것 같은데 여기가 이제 리가 시청 광장입니다. 이 옆에가 블랙헤드의 집. 여기도 입장료가 있는데 들어가면 생각보다 막 볼 게 엄청 많다고는 하지 않아요. 그래도 여기 오셔서 궁금하신 분은 들어가 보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건물은 이쁘네요. 안 들어가지만 여기는 입장료가 비싼 편은 아닙니다. 오 유로? 오 유로밖에 안 해요. 근데 박물관 같은 거고 그래서 굳이 들어가진 않는 겁니다. 요 새벽에 버스 타고 도착해서 내린 버스 터미널 바로 맞은편이 리가 중앙시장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을 가보고 있어요. 여기는 시장이 좀 크게 돼 있는 것 같더라고. 여기 이렇게 건물 하나, 둘, 셋, 네 개. 이게 다 시장인 것 같아요. 건물이 네 개만 있는 줄 알았는데 총 일곱 개까지 있어요. 장사 끝나고 가신 분들이 꽤나 있는 것 같네요. 여기 보니까 픽스 프라이스라는 매장도 있어서 정확한 가격을 알 수 있겠죠? 근데 왜 여기도 문이 막혀 있지? 뭐야, 어디 가라는 거야? 아, 여긴 열려있다. 음, 들어오면 또 시장처럼 돼 있네요. 아, 여기 생각보다 엄청 넓네요. 한 시간 안에 못 볼 것 같은데 여기 오려면 좀 일찍 와야 되겠다. 이쪽으로 오면은 또 음식점들 있고 여기 시장은 가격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거의 다 지금 문을 닫고 있어가지고 애매해요. 아, 이쪽 가운데 라인이 아예 푸드 코트구나. 오, 생맥주도 싸요. 오백 밀리리터에 일 점 삼 유로? 오, 괜찮은데? 맥주 한 잔 때릴까요? 아, 여기에다 이렇게 따라서 저기다 따라 주시는 거구나. 이 점 삼 유로. 한 삼천 원? 나쁘지 않아요. 케밥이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육 유로, 이 점 삼 유로, 팔 점 삼 유로, 만 한 천 원, 이천 원에 오늘 밥 해결하는 거죠 뭐. 케밥 in fresh bread.
It's sold out. I can make only right now. Uh, potato pancakes and yes, fries.
어, 아, just pancake and fries. 아, 오케이. <laughs> Thank you so much. 케밥이 품절됐다고? 이런. 그럼 뭐 먹어야 되죠? 어쩔 수 없다. 이거라도 먹어야 돼. 야, 소시지.
오히려 좋습니다. 일 점 오 유로. 맥주 한번 마셔볼게요. 되게 신기하네. 이게 알코올이 도수가 오 도였어요. 엄청 달달할 것 같은데 그냥. 음, 애플 맛이 나네. 크랜베리보다는 애플 향이 엄청 강합니다. 소세지가 되게 힘이 없어 보이긴 하는데 시간이 거의 막바지에 파신 거라. 음, 전자레인지 돌려주셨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소세지가 엄청 짭짤하네. 음, 딱 우리가 아는 그 소세지 빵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딱 그 맛이야. 뭐 빨리 먹고 여기 문 닫기 전에 좀 더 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막 커피도 파는 거 보니까 한 일 점 이 유로 이 정도밖에 안 하더라고요. 아메리카노. 아, 여기 바로 옆에 있네요. 픽스 프라이스. 여기 가격이 궁금해. 아, 여기가 아니구나. 이 층이구나. 픽스 프라이스. 음, 이거 가격이 독일에서 가격하고 똑같긴 합니다. 다이소 같은 거라서 살 게 크게 저한테 있진 않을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여기 과자 싸긴 하네요. 뭐야 이거? 빅파이다. 어? 빅파이 땡기는데? 뭐야, 너구리어동 신라면도 팝니다. 일 점 사구. 나쁘지 않은데? 여기 중앙시장까지 구시가지에서 구경할 거는 다 구경했고, 저기 이제 라트비아 대학교 지나서 신시가지 쪽 가서 좀 구경을 해볼게요. 딱 보면 여기가 구시가지, 이쪽으로 넘어가면은 신시가지, 이렇게 나뉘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라트비아 대학교 뒤에 있는 베르만의 정원이라는 곳입니다. 이 정원이 좀 유명한가 봐요. 뭐야 이것들, 왜 그래 갑자기 씁쓸하구만. 얘네 일부러 그런 것 같은데? 얘네 일부러 나 놀린 거죠. 그리고 공원 갔다 오면서 검색을 좀 해보니까 여기 옆에 바로 그리스도 성탄 대성당이 있더라고요. 근데 여긴 입장료가 공짜야. 그리고 때마침 여섯 시 삼십 분까지 문을 여네요. 타이밍은 딱 맞아서 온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 성탄 대성당. 어? Two minutes? 오케이. Thank you. 여섯 시 삼십 분까지라고 돼 있는데 여섯 시 좀 지나면은 문을 닫는 것 같습니다. 안에 보니까 촬영은 안 된다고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안에 촬영은 못했습니다. 어, 근데 안에 내부 꽤나 이쁩니다. 근데 가는 길에 보니까 여기 알렉산드로 넵스키 성당이 또 있어요. 근데 여기가 또 일곱 시까지네? 들어갈 수 있는 시간이 돼. 아까 내부 못 보여드렸잖아요. 가봐야지. 여긴 좀 미니미합니다. 옐로우해. 역시 일곱 시까지라서 문이 열려있네요. 오, 뭐야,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여기도 촬영이 안 되네. 좀 더 안쪽으로 걸어가 보고 있긴 한데 아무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 더 이제 여기로 가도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구시가지 쪽으로. 이 구시가지랑 신시가지랑 술집 분포도를 보니까 구시가지가 압도적이네요. 여기는 아직 발전이 덜 된 것 같습니다. 진짜 갔는데 뭐 별거 없긴 했어요. 아, 이게 아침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지나갔을 때 몰랐는데 이 시계탑도 좀 나름 그래도 유명한 거라고 봤었거든요, 글을. 이게 근데 밤에 불 들어오기 전에는 아예 모르겠구나. 이 앞에 두 곳 아까 제가 말했죠? 숙소 주변에 가장 위험한 곳입니다. 어제 새벽에 도착했을 땐 몰랐는데 여 기념비 앞쪽에서 이 버스킹도 하시네요. 꼬마의 카메라 나오고 싶었나? <laughs> 여기에서 좀 버스킹 좀 구경하다가 저 안쪽 좀 더 둘러보겠습니다. 오히려 좀 안쪽으로 들어온 데가 더 바 같고 펍 같은 곳이 많은 것 같네요. 젊은 사람들도 좀 더 많아지는 것 같고. 쭉 둘러봤는데 뭐 바나 펍 같은 데 혼자 가서 먹는다고 뭐 재밌을 것 같은 그런 분위기도 아니고, 여기 리가에서 새벽, 아침, 그리고 저녁 모습까지 다 보고 여기 올드타운도 다 돌아보고 저기 시티 센터까지 다 구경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리가 시티 투어 영상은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모두 adiós.